자, 이 문제 보면 음, 어, 범위가 A의 범위와 B의 범위 이렇게 나와 있고, 요거를 계산한 결과가 십 곱하기 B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어. 자, 그럼 안에 있는 것부터 계산해 봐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구백구십육 곱하기 천사 플러스 A를 한 게 십 곱하기 B의 제곱이 된다. 이런 형태가 됐어. 자, 아무튼 이 안에 루트 안에 있는 쪽이 완전 제곱식이 돼서 밖으로 나올 수 있게끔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아. 알겠지? 그럼 얘가 뭐 양변 제곱하면 아마 음, 이게 루트 안에가 아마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백 곱하기 b의 제곱 형태가 돼야지 요 루트 안에가 말하는 거야. 루트 안쪽이. 그래야지 이렇게 십 비 제곱으로 나올 거 아니니? 어, 그걸 생각해 볼게. 자, 그러면 예, 이걸 치환해서 풀어야 되니까 구백구십육 천사니까 천을 기준으로 해서 사가 더 작고 천을 기준으로 해서 사가 더 큰 수에다가 더하기 a를 해준 거지. 자, 그러면 천의 제곱 빼기 사의 제곱 플러스 a가 되고, 얘가 루트 밖으로 탈출할 수 있는 모습이 돼야 돼. 이건 구가 아니라 a로 쓰인 거 a. 자, 그럼 a 값이 어, 십육이 돼야 된다 이거지. 그래서 얘가 날아가야지 루트 천의 제곱으로 나올 수 있지 않겠니? 이렇게. 자, 루트 천의 제곱 이렇게 나올 수 있어. 그럼 가능성이 있는 거지. 얘가 나올 수 있다 이거지. A가 십육일 때 가능하고. 그래서 우리가 A 값은 정확하게 only 한 개, 한 개, 한 개 빼기 없다 이거야. 자, 그러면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B 값을 구해서 결정해보자 이거지. B의 최소값을. 자, 그럼 루트 천의 제곱은 천으로 나올 수 있어. 얘가 뭐라고 놓고 보면 십 곱하기 B의 제곱으로 풀 수 있다 이거지. 밖으로 튀어나가는 모습이잖아. 자, 그럼 B 제곱이 백이 되고, 자, B는 여기서 조심해야 돼. 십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돼. 제곱근이기 때문에 B는 플러스 십도 되지만 마이너스 십도 될 수 있다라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A 더하기 B, 결론이 지금 A 더하기 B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잖아. 요거의 최소니까 A는 십육, B는 마이너스 십을 해줘서 계산해줘야 돼. 그래서 답이 육이 나와야 돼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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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그래서 더해 이거를 십으로 계산하면 안 된다 이거지. 알겠어? 더하기니까 이렇게 답이 된다. 그래서 답이 이십육이 아닐 거야. 답이 육이 될 수 있다 이거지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된다.